주세요, 주, 제, 주.
오, 지우, 재하, 재하, 지우?
아빠 좀 봐요.
아빠 뭐해요? 아빠 대롱대롱 매달렸어요? 아이, 귀여워. 도대체 왜 이렇게 예쁜 거야? 어제도 예뻤는데 오늘도 예쁘고.
파티 주스.
파티 주스 도대체, 어? 이렇게. 그만 먹을 거야? 다 먹었어? 피치 너무 귀여워?
네.
매미다, 매미.
다는 같아요.
네. 우리 재하는 왕 빠르거든요.